일로와. 곰순이 들어와, 이리 와라. 곰순아, 이리 와. 곰순아, 일로와. 일로와, 우리 황구 곰순이. 곰순이. 맛있는 거 줄까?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이리와. 이리 와라. 이리 와. 쟤는 난리다. 라바, 어이구, 어이구. 우리가 이제, 어, 진도에서, 진도에서 육지로 진도 개들이 넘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수십 년 세월이 흘렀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단체도 생기고 개인 모임도 생기고 협회도 생기고, 어? 여러 가지 저기가 생겼어요. 옛날에는 뭐 여러 가지 무슨 회도 생기고 애견인 모임도 생, 모임이죠. 모임이 이제 발전해서 협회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이제 지나다 보니까 그 개들하고 진도하고 연관성이 끊어졌어요. 옛날에는 뭐 진도에서 너무 온 개, 또 그렇게 하다가 이제 끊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뭐, 뭐 진돗개 무슨 회, 뭐, 뭐 협회, 뭐 여러 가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그 단체나 협회에 속했던 사람들이 또 애견생활 하다가 또 뜻이 맞는 사람들하고 또 협회를 만든다든가 모임을 만든다든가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래야지 이제 그러니까 회사로 말하면은 모 회사가 있어. 모 회사가 있고 그 밑에 자회사들이 있어. 자회사. 자회사들이 있는데 어, 어느 날 갑자기 그 모 회사, 우리나라 대기업을 얘기할게. 어, 현대, 현대를 얘기할게. 현대, 현대를 예를 들어서 정주영 회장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 밑에 여러 가지 뭐 현대중공업, 현대자동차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그 자식들한테 야, 너 현대중공업 사장이 하고 있어. 너 현대자동차 사장하고 있어. 그래 다 사장들로 다 친인척들을 이렇게 다 배치를 해놨어요. 그러다가 정주영 회장님이 돌아가셨잖아요. 어, 돌아가신 다음에 그, 그 친척들 자, 자식들 간에 그 계열 분리가 일어나. 계열 분리가 일어나. 그래가지고 이제 계열 분리가 일어났어도 이름은 그대로 쓰고 있어. 아니면 비슷한 이름을 쓰고 있어. 아니면 비슷한 예를 들어 이제 물건을 갖고 하고 있어. 예를 들면 이제 진돗개지. 비슷한 진돗개들을 하고 있어. 그러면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이제 외부인이 봤을 때는 아, 저 사람들은 협회나 모임은 달라도 같은 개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인식을 해요. 그래가지고 A란 사람이 무슨 개 얘기를 해. 그러면 같은 개를 하고 있다고 인식을, 하, 인식을 하니까 B라는 사람이 어? 내 개 얘기를 하나? 내 얘기를 하나 봐? 왜 그러냐면 같은 개를 하고 있으니까. 음. 유사성, 연관성을 갖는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를 일월 일일부로 음, 그 같은 개를 하고 있다는 그 인식을 저는 차단하고 싶어요. 어. 저희 한국토종진돗개보존협회는 그 인식을 같이 하는, 어, 저 사람들은 같은 개를 하고 있는 거야, 그 말에 차단벽을 세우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혈통서를 가만히 보니까 어, 소위 같은 진돗개를 한다는 사람 간에도 삼, 사 대 차이가 나게끔 번식을 해왔더라고 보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음, 호돌이라는, 아, 호돌이가 아니라, 음, 강타라는 개가 있다 그래. 강타. 강타라는 황구가 있어. 강타라는 개야. 그 개 자견을 받아서 키운 사람들을 보면은 어, 같은 개를 하고 있다는 인식이 들어요. 음, 어, 같은 개, 비슷한 종류의 개를 키우는 사람들이구나, 저 사람들은. 그런데 그게 삼 대 사 대가 벌어졌어. 삼 대, 이 사람도 삼 대 사 대가 벌어져가지고 다른 암컷하고 다른 수컷하고 교배해서 그 강아지들이 나오고, 삼 대 사 대. 사람으로 말하면 삼 대면은 뭐예요? 일 대가 삼십 년이잖아. 하지만 이 개들은 더 짧겠죠. 그 주기가. 하여간 혈통서상으로 삼 대 이상 벌어졌어. 그러면 같은 개를 할 수, 있, 같은 개를 한다는 그 인식을 저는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음. 왜 그러냐면 삼 대 사 대 그 번식을 하면서 자라오는 환경도 각각 달랐을 테고, 음. 키우는 사람에 따라서 그 개도 바뀌었을 것이고, 또 암컷이나 수컷 그 서로 이제 교배해서 만, 그 대를 이어 내려가면서 다른 개가 또 이제 다른 혈통하고 교, 교배를 하다 보니까 그 같은 혈통 내에서죠. 혈통 내에서도 A라는 개하고 B라는 개에서 내려간 사람이 있고, A라는 개하고 C라는 개하고 교배해서 이제 혈통을 이어간 협회나 모임이 있을 테고. 음. 근데 그 대수가 삼 대 이상이 벌어졌어. 그러면 야, 우리는 같은 개를 키우잖아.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맨 시끄러운 게 뭐냐면 어, 같은 개를 하고 있다는 그 인식하에 싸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싸움 방지 차원에서 저는 어, 저는 이제 시작은 그 국견협회로 시작을 했겠죠, 저는. 음. 근데 삼 대 사 대가 흘렀어. 이제는 한국토종진돗개보존협회 개지 국견협회하고는 유사성이 없다고 저는 과감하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음. 왜 그러냐면 지금 진도에, 예, 죄송합니다. 뭐 진도, 예를 들어서 이 말씀하는 거니까 진도에 있는 개하고 어? 그 K협회라는 개하고 다르잖아. 하지만 옛날에 진도에서 왔잖아. 근데 지금은 다르잖아. 어. 삼 대 사 대가 지나니까 제가 얘기합니다. K협회하고 저희 개하고 보면 다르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사람들이. 다른, 다르다는 걸 선포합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로 저희는 어떠한 그 다른 협회나 다른 모임이나 다른 단체의 개들하고 다르다는 걸 선포합니다. 저는 우리 개들 얘기를 하는 거니까 어 무슨 얘기를 하면은 어 유사성 연관성을 가져가지고 나를 얘기하나? 우리 개를 얘기하나? 그런 생각을 버리시라는 말, 말입니다. 저는 우리 협회 개만 얘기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저희 협회는 다른 협회하고 비슷하거나 같은 협회가 아니에요. 우리 협회 개는 다른 협회나 모임에 비슷한 개나 같은 개가 아닙니다. 분명하게 삼 대 사 대 벌어져 있고 제가 번식을 한 개들입니다. 같은 개라고 그런 유사성이나 연관성을 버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마칩니다. 자, 일로 와봐, 우리 곰순아. 우리 곰순이 일로 오세요. 촬영 끝났어요. 우리 황구 네가 가장 잘 따르는 것 같아. 곰순이 일로 와. 제가 요, 요 세 마리는 제가 다 키운다 그랬는데, 아, 우리, 우리 곰순이 있어. 야, 카메라 건들면 안 돼, 얘들아. 카메라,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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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laughs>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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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에이구, 우리 강아지. 요 강아지는 제가 아주 그 특별한 분한테 제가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어. 저 강아지는 제가, 어, 우리 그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 계세요. 어. 그분한테 이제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달 안에, 십이월 안에, 십이월 끝나기 전에 이제 오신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이 강아지를, 이쁘게 생겼죠? 요 강아지를 데리고 올라갈 수 있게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 곰준아, 가장, 아, 그렇습니다. 이제 선물이라는 개념이, 음, 그냥 무료로 주다 보니까 조금 그 그냥 주는 거니까, 어, 조금 이제 좀 막 무료로 주다 보니까 무료로 주는 건 조금 안 좋은 걸 주는 의미도 가, 있긴 있어요, 사실은. 어, 조금, 조금 이제 좀, 조금 이제 좀, 어, 단점이 있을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선물로 주시는데, 어, 그 개념을 바꿨습니다. 제가 이제 선물은 최고급으로, 최고급으로 해야 된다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선물이라는 거는 음. Best gift, gift지. 음. 제일 좋은 거, 베스트지. 이 코끝과 코끝으로 전해오는 이 저기, 어, 이뻐 죽겠어 우리 강아지.
이 애견, 이 진돗개, 아, 번식을 하려고 하시는 분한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이제 기본적으로 어, 그 개에 대해서 잘 알아야겠죠. 잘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동물을 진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냥 그 상업적으로 어, 번식해야지 그냥 팔면 어, 돈 버는구나, 그렇게 덤비는 사람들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이제 잘 될 것 같아요. 제일 잘 될 줄 알아요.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근데 막상 키워보니까 그렇지가 않은 거야. 어. 그 강아지 디엔에이 속에 그 탑재된 게 없는 거야. 음. 애정이 없는 거죠. 애정이. 디엔에이 속에 사람의 애정이 없어. 그래서 이제 이 번식만 해가지고 그냥 씩씩 개만 판다 그래서 그 개가 좋은 개가 되는 게 아니라 애정을 담아서 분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냥 그 환경이 막 엄청나게 안 좋은 환경에서 개를 번식을 했어요. 음. 아니면 그 부모견이 안 좋은 환경에서 자랐어. 음. 환경이라는 거는 뭐 오염도나 뭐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어, 견주가 그 개한테 끼치는 영향, 그런 것까지 다 포함됩니다. 그 환경이라는 거예요. 그런 게 정서적으로 이제 개들도 강아지들도 안정이 돼야지 어, 좋은 강아지가 되는 겁니다. 다 이렇게 뭐 똑같은 개가 아니라는 거죠. 음. 어떻게 이, 이 강아지 값이 다 똑같이 오십만 원이고 똑같이 백만 원이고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그, 그것은 뭐냐면 분양받는 사람들이 더 똑똑해요. 음. 쉽게 말해서 소비자들이 더 똑똑하시고 그 번식업을 하는 사람보다 지식이 더 많다는 거예요. 애견, 이 진돗개나 그 대상물에 있어서. 음. 그만큼 더 공부를 많이 하시고 분양을 받는 거예요. 그냥 무턱대고 자기가 어, 이 개는 좋은 개예요, 그 말에 어, 그런가 보다 그리고 분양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직장에서 그런 교육도 받잖아요. 예절 교육이라든지. 그 회사에서 그 직장에서 돈을 써가지고 그 사람을 교육을 시켜, 그 사람을 가르쳐, 뭐 이렇게 뭐, 뭐 합숙을 시켜가면서 교육도 시키고 유명한 강사 이런 분들 모셔다가 어, 그 강의도 하고, 강의도 하는 거를 이제 교육을 시키죠. 고객은 나보다도 더 많이 알고 있어요. 더 똑똑해. 그런 걸 모르고 내가 말로, 그러니까 뭐 그냥 말빨로 아 이게 좋은 거예요 뭐 이런다고 해서 넘어가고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이 강아지를 분양받기 위해서 엄청난 시간을 투자를 해요. 유튜브나 관련 책이나 여러 가지 저기를 다 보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후원금 삼백만 원 주고 강아지를 분양을 받았어요. 그 사람은 바보라서 삼백만 원 후원금을 주고 분양받는 게 아니라 그 개가 좋다는 거를, 그 강아지가 좋다는 걸 알고 후원금으로 고맙다는 감사의 표시로 그렇게 주는 거지. 내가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쓸데가 없어. 어, 그래 너한테 삼백만 원 주는 거야. 개야 뭐 난 개는 잘 몰라. 어, 네가 좋다 그러니까 분양받는 거고. 나중에 키우다가 아니면은 그냥 어떻게 해야지 뭐. 그러는 애견인이 없다는 거예요. 어. 왜냐면 그 한 생명을 가족같이 가족으로 받아들이려고 심사숙고하고 그만큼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유튜브나 여러 가지 영상을 보고 책을 보고. 그래가지고 A라는 강아지를 보고 와, 진짜 마음에 들어. 우리 가족으로 내가 받아들이고 싶어. 그러면 그때는 삼백만 원이 아니라 오백만 원이고 천만 원이고 아깝지 않다는 거예요. 내 가족을 맞아들이는 데 있어서. 그런 걸 아셔야 됩니다. 아, 참 안타까운 일이 많아요. 왜냐면 그런 거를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많이 있겠죠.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그, 나 그런, 그런 분들을 이제 원망하거나 그런지는 않아요. 왜냐면 시간이 지나고 자기가 이제 제, 제 위치나 그런데 이제 위치에 서 보면은, 아, 과연 이무학이라는 사람이 왜 그랬을까? 이제 아시게 됩니다. 어. 이, 이 번식을 이제 제가 이제 진돗개를 하니까 진돗개 번식을 하더라도 그 개에 대해서 일단은 잘 알아야 되죠. 이, 이 강아지들하고도 소통이 돼야 되죠. 그냥 밥만 주고 똥만 치우고 깨끗하게 청소만 해주면 된다? 그거는 하드지, 하드. 하드웨어지, 하드웨어. 하지만 이 강아지들하고 내면의 정신의, 정신 세계적으로 소통을 해야 됩니다. 강아지들하고. 응? 강아지 눈빛을 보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아야지. 음. 그런 소프트웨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이고, 쟤네들 이제 풀어줘야겠네. 자, 오늘 <laughs> 어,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자, 오늘 이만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곰돌아, 가자, 가자.